I love the chase and the hunt.
자, 드디어 물건이 왔습니다. 계속 말씀드렸던 그 물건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. 자, 날짜 바뀌었습니다. 23시, 21시, 오늘 2023년 10월 4일 9시. 자, 시간. 이게 전방 카메라고요. 전방 카메라. 이게 전방 카메라입니다. 이게 전방 카메라. 자, 그리고 두 번째 측면 카메라. 자, 이게 측면 카메라예요. 자, 이게 측면 카메라입니다. 화질 죽이죠. 자, 날짜 이거 녹화 그대로 되고 있고요. 참고로 블랙박스 가능한 모델입니다. 자, 세 번째 카메라. 자, 세 번째 카메라고요. 이것도 역시 측면입니다. 측면. 자, 화질, 시간, 날짜 녹화 지금 되고 있고요. 음량까지 같이 녹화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카메라. 자, 네 번째 카메라고요. 자, 역시 화질 죽입니다. 자, 녹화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이거 블랙박스 기능까지 같이 하는 겁니다. 자, 블랙박스. 블랙박스는 어떻게, 이게 지금 말 그대로 블랙박스 around view와 블랙박스 기능을 같이 쓰는 겁니다. 자, 아직 정확하게 제가 말씀 못 드리고 일단 지금까지 기다렸던 물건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으니까 내일 제가 차량에 직접 설치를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